안녕하세요. 다원탑입니다. 연무동 신축 복층 테라스 세대 보여드릴게요. 거실과 주방 오픈 구조이고요. 천정 에어컨이 있어요. 주방 아일랜드 식탁 옆에 선반과 창문도 있어요. 주방에서 나오면 욕실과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안방 크기 좋고요. 천정형 에어컨과 보조 욕실도 있어요. 두 번째 방에 있는 다용도실 크기가 정말 넓어요. 복층 계단 위에 층고가 정말 좋고요. 복층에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와 거실, 에어컨, 테라스예요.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넓은 테라스예요. 주방 냉장고 놓으실 수 있고요. 싱크대와 인덕션, 다용도실이에요. 주방 거실 전체 구조고요. 세 번째 욕실이에요. 복층에 문으로 나뉘어 있는 방이에요.